안경을 비싸게 팔면 유능 안경사, 저렴하게 잘해주면 안경업계를 망치는 건가요?
인터넷에서 뭐 악플이나 그 공격성 발언들을 들으신다고 하시는데 뭐 진짜인가요?
예. 예. 그렇게 유명한 건 아니지만 조회수가 3천만 회를 넘어지니 3,100만 회를 넘어갔죠. 그러다 보니 주변의 시기와 질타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죠. 자, 얼마 전에 안경사 협회 SNS에 저를 성토하는 적이 있었죠. 근데 안경사 망신시키고 안경업계에 말아먹을 사람이라고 치부도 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협회 기관지 안경계라는 데가 있죠. 우리 내 취지와 우리 판매나 그런 것들 직접 보시고 기사화 해주시고 그랬죠. 그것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저를 이해해 주시고 기사를 실어주신 기자님과 홍보이사님께 무리를 일으킨 점은 사과를 드립니다. 여기는 제가 불광동은 3년간 적자를 각오하고 이 안경원을 설립했어요. 쭉 보시면 칼자이스, 폴라테스가 가능한 칼자이스, 그리고 아이플 플러스죠. 그리고 비주핏, 이런 기계 장비를 갖춰놓고 가격 경쟁도 하겠고요. 거기에 덧붙여 그들이 따라올 수 없는 시기능 이상이나 그런 것도 완벽하게 맞출 수 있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저도 억울한 게 안경업계 이상한 풍조, 모든 분이 아니고 정말 열심히 하고 정직하게 하는 젊은 친구들을 보면 흐뭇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안경을 비싸게 팔면 유능 안경사, 저렴하게 잘해주면 안경업계를 망치는 건가요? 녹취도 돼 있습니다만은 어느 분회장님께서 SNS를 주도적으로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멈추시기를 바랍니다. 패배한 자는 세상을 바꿀 수 없다. 가격 경쟁도 하면서 하나하나 개선시켜 나가야 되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가격 경쟁도 하겠다. 그렇지만 그들이 못할 퀄리티 경쟁은 더 가열차게 하겠다는 게 저희 안경공장 쇼룸의 정체성입니다. 저희 안경공장 쇼룸에는 이런 centration 장비나 그런 걸 기본적으로 갖춰놓고 영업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안시나 그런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 위주로 가맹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크기나 장사가 잘 돼야 되는 목표도 있겠지만 제가 후배들을 위해서 검안 그런 쪽으로 지금 상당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니 주변 경쟁 안경원 사장님들도 따뜻한 눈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